자, 제시 봅시다. 업무. 방금 이제 답은 기본 평타를 친 답이라겠죠? 저 원만한 베이스에서 원만하게 합격할 답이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, 우리는 이제 완벽하게 좀 더 완벽을 추구해야 됩니다. 왜냐면 그 내용 공직가치가 빠지면 추가 질문이 들어오게 돼 있거든. 자, 업무를 못하는 동료. 그렇지? 얘가 옆에서 힘들어해. 힘들어하고 있어. 뭐 어떻게 할래요? 어떻게 할래? 여러분들은 이제 공직이 조직 생활이니까, 그죠? 못해서 우리 동료 힘들어하면 안 되죠? 오케이? 네, 이제 참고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이해를 심화시켜 드릴게요. 여기서 업무 못하는 동료 있잖아요. 힘들어하는 사람 있죠? 어? 이거 잘 봐야 돼. 물어볼게. 신규로 들어온 너일까 아니면 10년차 노관호일까? <laughs> 이제 뭔가 느낌 왔어요? 어? 바로 그 마음으로 접근해야 돼요. 그러면 어법이 달라져 버리겠죠? 느낌 왔어요? 근데 이걸 모르면 여러분들은 내가 잘난 우쭐해갖고 막 애들이 막 못 쫀다고 그 형태로 약간 가보려고 그러죠? 내가 관용 베풀듯이? 알겠어? 주제 파악을 못 하시면은 그래서 묻는 질문을 파악을 못하면 큰일 나는 거야. 여기서 업무를 못해. 왜? 여러분들이 중경 교육 과정을 통하고 시보를 통해서 업무를 수행하게 배우게 되잖아요. 그래 안 그래요? 근데 사무실 업무, 부서별 수많은 업무, 현장 업무를 여러분들이 원만하게 해낼 수 있을까? 느낌 왔어요? 안 되죠? 안 돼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직무 역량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부단히 배우게 됩니다. 그렇죠? 또 노력도 해야 되고. 그래서 여기서 업무를 못하는 동료가 힘들어해. 이걸 나 자신이라 생각하고 생각하면 돼. 그럼 내 선배들이, 내 동료들이 나한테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를 기준으로. 그러면 이 문제를 대할 때 있잖아요. 저렇게 진솔하고 차분하게 말을 하게 돼 있어요. 이해됐어? 오케이? 기분 좋아서 막 살리발리 치는 거 아니야. 포지션을 생각해. 그지? 내가 아까 그게 딱 들어가 보더라고. 그래서 내가 할 말이 없는 거. 저거 뭐야? 그래서 저거 또 때려보려고 했는데 말은 어설프게 해도 때릴 수 없다는 게 바로 그런 점이었어요. 비언어. 그죠? 지금 이해됐어요? 응? 다음 두 번째입니다.
여러분들은 여기서 한 부서에 가게 되면은, 그죠? 15명 정도가 함께 근무하죠? 여러분 팀이라고 그러죠? 팀에 가면 팀원들은 보통 5명으로 형성돼 있죠? 그 다음 우리 과장님은 형사과 여청에서 2개, 30명 관리하는 거고, 거기에 계장님들 계시고, 여기 이제 팀장님들 계시죠? 그죠? 이런 업무가 기본적으로 진행 수행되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경찰 업무잖아요. 그죠? 경찰 업무고요. 이제 이걸 잘 보셔야 돼요. 만약에 내 동료가 일을 못 해버렸잖아요. 그죠? 피해자가 누구예요? 시민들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럼 동료가 업무를 잘 못하는 일이 발생하면 될까, 안 될까요? 그죠? 지금 이거 생각해야 됩니다. 동료가 업무를 올바로 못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된 피해자는 국민이잖아요. 그래, 안 그래요? 내 주민들, 시민들. 그런 일이 발생하면 돼, 안 돼요? 이제 느낌 왔어요? 그럼 이 업무에서도 공무에 대한 어떤 특성도 나와서 더 좋았겠죠? 오케이. 아, 이제 아 하고 계시면 어떻게 하냐고. 네가 공부해오라 했잖아요. 내가 왜 여기서 해야 되냐고. 근데 웃기는 게 뭐냐면은 다음 주까지는 진상지, 막장지 계속해도 돼요. 왜? 들은 게 없으니까. 실수 마음껏 하는 거잖아요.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. 창피한 게 어디 있어. 그래, 안 그래요? 그죠? 단 3주차, 4주차부터는 이제 치고 올라가 주셔야 됩니다. 오케이? 농담 아니야. 지금 마음껏 실수해. 근데 여기서 아까 경찰의 업무에 대한 이거 특성까지, 공무에 대한 특성을 집어넣었으면 훨씬 더 힘이 실렸죠. 동료를 내가 함께 해줘야 돼. 그래, 안 그래요? 그게 좀 아쉬웠죠? 아까도 원만했는데. 오케이? 이해됐어요? 문제를 볼 때는 항상 모든 질문에는 반드시 좀 하세요. 앞에가 경찰이 들어가 있습니다. 왜? 여기 경찰 면접장이니까. 어? 어디 여기 조폭 양아치 모집하는데 면접장이에요?